안녕하세요. 섭취빌런이라고 합니다.
그럼 먹어보겠습니다. 비릴 줄 알았는데 괜찮은데요? 잘 어울리진 않는데? 저의 소스 선택이 잘못된 걸 수도 있고 나물 선택이 잘못된 걸 수도 있는데 전갱이 크림 조림이랑 잘 어울리는 맛은 아닌 것 같고요. 이 나물 샐러드 자체도 맛이 없는 건 아닌데 꼭 참나물이었어야 했나 하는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. 차라리 아예 소고기 등심처럼 진짜 훨씬 더 기름졌으면 어땠을까 싶기도 하네요. 딸내미야, 크림 조림만 하지 그랬어.
왜 보통 생선가스에 타르타르 소스랑 많이 먹잖아요. 그리고 제가 알기로 타르타르 소스는 약간 호불호가 갈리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차라리 타르타르 소스 말고 이렇게 크림 소스에 생선 곁들여 먹으면 오히려 더 좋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맛있어요. 물론 전갱이가 꽤 고급 생선이라서 그렇기도 하겠지만 비리지 않고 되게 잘 어울려요. 제작사에서 실제로 요리해보고 스크립트를 그렇게 짠 건 아니겠죠? 게임 요리를 하면 이렇게 평소에 해먹지 않는 방식으로 상상력을 발휘해볼 수 있는 점이 매력적인 것 같네요. 저는 남은 식사 마저 할게요. 안녕.